자, 테스트. 다이아몬드 곡괭이만 들었을 경우 내구도 차는 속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. 겁나 빨리 차 진짜. <laughs> 다른 장비 안 끼고 다이아몬드 그 곡괭이만 들었을 경우 이렇게 차는데, 이제 다른 장비를 끼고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거 한 몇 마리 더 잡아보고. 800에서 순식간에 이 1200이 됐는데 다른 장비 끼고 한번 있는 거를 다 잡았는데 똑같이 1200. 찔끔 올랐나? 이거 수리하실 때는 다른 장비 끼지 말고 딱 수리할 것만 딱 껴가지고 하시면은 눈에 보이게 올라갑니다. 한번 쓰실 분들 그렇게 해서 아이템 수리하실 때 다른 수선 장비 같이 끼지 말고 이거 딱 수선 수리하실 것만 딱 들고서 때리면은 엄청 초기가 잘 돼요. 오케이? 그럼 여기까지.